앞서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압제를 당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만히 두신다는 그런 생각에 깨소서 깨소서라고 하나님께 외쳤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신 분이 아니시란 사실을 선명하게 드러내 보심을, 드러내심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십 절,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주무시지 않으셨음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사실 이 정신을 차리지 못했던 존재는 하나님이 아니라 예루살렘, 즉 남유다 백성들이었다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여기서 알려주고 계시죠. 이를 비유로 표현하시면서 내가 이미 비틀걸음치게 하는 큰 잔을 다 마셔서 마셔 다 비웠도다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진노를 발하시는 모습을 설명하시는데요. 잔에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내용물로 가득 채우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분노의 잔을 다 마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진노를 다 마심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막바지에 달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이 진노를 다 겪은 이스라엘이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이 그런 상황에 취한 사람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께 깨소서 깨소서 하며 자신이 책임을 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그 책임을 돌리고 있는, 마치 이 술주정하고 있는 것과 비슷한 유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노를 다 받은 상태의 이스라엘의 상황은 어떠한가? 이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낳은 모든 아들 중에 너를 인도할 자가 없고 내가 양육한 모든 아들 중에 그 손으로 너를 이끌 자도 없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이가 지긋한 여성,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이 여성 명사이기 때문에 이 여성으로 얘기를 하자면 이 자녀가 돌보아야 하고 취하여서 자기 몸도 제대로 가눌 수 없는 이 어머니를 부축해야 하나 지금은 그 어머니를 구-, 부축할, 구원하고 인도할 사람이 아무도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이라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여서 주변에 아무것도, 누구도, 자녀조차 남지 않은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 방황하고 노쇠한 어머니를 데려올 만한 사람이 없는 상태를 절망적으로 표현하죠. 계속되는 말씀에서 절망적으로 표현하는데 얼마나 절망적인지 이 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슬퍼할 만한 사람도 없고 위로할 만한 사람도 없습니다. 황폐와 멸망, 기근과 칼, 사람이 겪을 수 있는 모든 실패를 겪은 상황에 주변에 그를 도울 사람은커녕 공감받지도 위로받지도 못하는 상황이 되었다 말씀하고 있죠. 폭력을 겪었고 나라가 멸망을 받았고 먹을 것이 없고 전쟁까지 겪은 사람이라면 사실상 사람이 받을 수 있는 모든 어려움과 고난을 받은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또 자신만 고난을 겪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니까 아들들이, 그러니까 아들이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최소한 둘 이상의 아들들이 있는데 이 두 아들들이 얼마나 고난을 받았으면 온 거리 모퉁이에 누워 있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하나님의 분노와 하나님의 견책이 가득 찼기 때문이라 하죠. 부모를 부축하고 돌보아야 할 자녀들이 어디 있는가 보았더니 곤비하여, 즉 기절하여서 그물에 걸린 짐승같이 모든 거리 모퉁이에 누워있다라고 묘사합니다. 이 자녀들도 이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 받아서 거리마다 모퉁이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장 잘 보이고 왕래가 잦은 곳에 교차로에 기진하여 누워있는 모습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지나가는 사람들의 놀림감이 될 만한 모습이죠. 치욕을 받는 상태이지만 어휴, 저 사람 왜 저렇게 저기 대낮에 뻗어 있는가라고 치욕을 받는 그런 상태이지만 어찌할 방도가 없을 만큼 기진하여서, 기절하여서 누워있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까지만 보면 절망밖에 남지 않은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희망이 없어 보입니다. 진노의 잔을 모두 받은 상태의 이스라엘은 구원이라든지 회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기대할 수조차 없는 상황에 처한 상태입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 시작하시죠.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너 곤고하며 포도주가 아니라도 취한 자여 이 말을 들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이스라엘 향하여 드디어 하나님께서 입을 여십니다. 포도주가 아닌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다 쏟음 받아서 기진한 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지요. 뭐라 말씀하시는가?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내 주 여호와 그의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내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비틀걸음치게 하는 잔 곧 나의 분노의 큰 잔을 네 손에서 거두어서 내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억울함을 풀다라는 이 동사는 사실 이 변호하다, 다툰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분노의 큰 잔을 이스라엘에게 그들의 죄 때문에 부으셨으나 이 잔이 완전히 쏟아진 후에는, 모든 재앙과 고난을 다 받은 후에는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려 하심이 아니었다라는 사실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의 편에 서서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변호하시면서 싸우시면서 다시는 다시는 네가 분노의 잔을, 이 진노의 잔을 마시지 못하겠다, 못하게 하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구원하신 백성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겠다라고 약속하시지요. 그리고는 이제 괴롭게 하던 잔을 하나님의 백성들의 손에서 가져가셔서 이것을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던 자들, 오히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던 자들에게 이 잔을 넘겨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그들이 이 진노의 잔을 받을 만했다라고 하는 그 이유를 또 말씀하시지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누우라 명령하고 그들의 등을, 허리를 밟고 지나가겠다. 사람의 인격은 존중하지 아니하고 내가 그들에게 치욕을 겪게 하겠다. 완전히 무시하는 행동을 요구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길거리와 같이 그들의 허리를 땅과 같이 밟힐 수밖에 없었던 이 억울하고 치욕스러운 시간을 떠오르게 하시면서 백성들을 괴롭게 하며 즐거워하던 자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진노를 오롯이 자기네들이 다 감당해야만 되는 그런 상태에 빠지고 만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제 이 약자를 괴롭히던 자들을 가만히 두지 않겠다. 약자를 괴롭히던 그대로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도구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할 때는 신나게 정말로 즐겁게 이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그들을 땅에 누우라고 발로 밟기도 하고 지나가기도 하고 마치 길바닥과 같이 여겼지만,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 진노의 잔을 이 괴롭히던 자들에게 모두 다 쏟아버리겠다라고 하나님이 보응을 약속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은, 그리고 이미 아시는 사실이겠지만 예수 믿는 자들에게도 고난은 여전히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겪지 않아도 될 만한 고난과 어려움을 우리가 더 겪을 때가 있죠. 단지 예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단지 교회 다닌다는 이유만으로 우리에게 더 많은 핍박과 고난이 닥칠 때가 있습니다. 아무도 도울 수 없을 것만 같은 외롭고 쓸쓸하고 치욕을 당할 때 내가 의지했던 물질, 자녀, 명예, 사람 관계, 이 모든 것이 길바닥에 널브러진 것만 같은 어려움을 겪는 시기가 있다라는 것을 지금 본문 말씀에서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마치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지 않은 것만 같고 벌만 주시는 것 같고 어려움만 주시는 것 같아서 하나님 도대체 언제까지입니까? 하나님 주무시지 마시고 깨소서, 깨시옵소서라고 우리가 절규할 때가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깨야 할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라는 사실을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깨어야 한다. 이 고난의 때에 깨어야 하는 것은, 잠자고 있는 것은 너희의 영혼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우리 곁에 계속해서 서 계시며 우리를 변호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했음을 알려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진노로 인해 정신 차리지 못하는 우리에게 그러므로 이 말을 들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을 나타내십니다. 때가 되면 내가 변호하겠다. 때가 되면 내가 너희의 편에 서서, 내가 너희의 편에 서서 더 이상은 이 진노의 잔을 감당하지 못하도록 내가 너희의 편에서 싸우고 힘을 주고 변호하겠다라고 하나님은 반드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히려 우리가 교회 다닌다고 예수 믿는다고 치욕스럽게 하였던 그 사람들에게 똑같은 이 치욕을 겪게 하겠다라고 하나님의 보응의 약속을 하시고 계십니다. 고난의 시기를 겪을 때 세상이 잘 되는 것만 같아 보여서 우리가 참 많이 낙담될 때도 있고 괜히 예수 믿었나 라고 하는 생각이, 그런 절망적인 생각이 들 때도 있죠. 주저앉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결국에는 하나님이 우리 편에 서셔서 우리를 변호하시면서 우리 곁에 서셔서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만 합니다. 결국 하나님은 우리를 그 어려움 가운데서 건지실 것이고 구원하실 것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 오 절과 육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으로부터 오는 모든 고난과 어려움을 다 아시고 계신 분이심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깨어 계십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가 졸고 있는 동안에도 하나님은 깨어서 우리 편에 서셔서 세상과 맞서 싸울 힘을 주시고 우리에게 일어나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나를 위하여 변호하시고 싸우시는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받으시면서 세상과 맞서 싸워 승리하시는 사랑하는 모든 평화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